우리 마을에 꼭 필요한 사업이 뭐가 있을까요? 이런 지역의 복잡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오늘도 우리는 일상 속에서 수많은 문제들과 직면합니다. 이 많은 문제들을 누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문제를 공공기관의 힘만으로 해결할 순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민관 협치입니다. 기존의 행정처럼 일방적인 서비스 전달 방식이 아닌 주민과 행정이 함께 지역에 꼭 필요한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이제 공공기관 일방의 정책 해결이 아닌 주민과 공무원이 협치를 통해 행정의 파트너가 됩니다. 협치의 기본은 대화와 소통에 있습니다. 민관이 상호 이해의 폭을 넓혀 함께 우리 마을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인식 전환이 필요합니다. 협치 의제 사업은 의제를 제안하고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 행정과 주민이 함께 고민하고 실행과 평가 과정에 함께 참여합니다. 주민, 행정부서, 제안자가 함께 만나 문제 해결을 위해 머리를 맞대고 함께 고민합니다. 그리고 토론과 숙의 과정을 거쳐 사업 계획이 다듬어지고 제안된 사업 계획은 주민들의 투표를 통해 사업 진행 여부가 결정됩니다. 실제 사업 수행에서도 주민과 행정이 함께 파트너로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때문에 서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진정한 협치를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사회가 복잡 다양해질수록 많은 분야와 영역에서 강조되는 협치. 협치가 잘 된다는 것은 각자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함께 힘을 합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게 되는 것. 결국 우리 사회의 힘을 키워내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협치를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하면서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고 공익적인 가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신뢰와 연대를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협력하면서 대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가장 핵심은 여러분의 참여입니다.
사실은 이런 민간협치위원으로 활동하기 전에는 왜 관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못할까? 그런 주민들의 시각으로 봤을 때 해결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왜 이런 것들이 관에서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가 라는 것에 대한 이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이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관의 입장을 좀 많이 듣게 되면서 그들이 이제 최대한 민의 입장을 대변을 해서 양천구의 사업들을 진행을 하려고 해도 그런 부분이 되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를 많이 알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관의 행정 체계를 좀 많이 이번 기회에 배우게 되면서 서로가 또 조정을 해가면서 이런 기구가 더욱더 이제 굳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기존의 활동과는 다르게 그러니까 민과 관이 협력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뭐 협력 안 했냐 그게 아니라 협력을 했지만 이게 먼저 짜여진 프로그램에 내가 이렇게 끼어서 행동하는 걸로 해왔다면 이 협치는 그것이 아니라 행정에서 행정 지원을 해주고 민은 그 행정 지원을 바탕으로 해서 민이 하고 싶은 사업을 이렇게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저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고, 그다음에 그렇게 민들이 이제 그 발굴이 되어진다면 정말 이 지역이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변화되는 게 아니라 바로 나에 의해서, 시민에 의해서, 국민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적극성을 봤을 때 정말 필요한 거다. 앞으로 굉장히 발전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협치는 이제 결정부터 집행 그리고 평가까지 행정과 주민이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가 또 부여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럿이 하면 복잡해지기는 해요. 그렇지만 함께 하면 쉬워지는 게 협치이기 때문에 협치란 꼭 의미 있는 일이기도 하지만 같이 할 수밖에 없고 우리 생활 속에 똑똑히 스며들어 드려야 되는 게 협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 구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많이 분리되어 있던 업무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같이 하고 주민이 주가 되는 사업 그리고 행정에서 지원하는 사업으로 많이 바뀌게 된 것은 협치를 통해서 변화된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고민을 털어놓고 싶다면, 우리 동네의 환경을 바꾸고 싶다면, 좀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나의 필요에서 이웃의 필요로, 나아가 지역사회의 필요로 확산되는 공감대의 확장. 협치는 당신의 참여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참여는 언젠가 세상을 바꾸는 큰 힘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양천구의 미래를 변화시킵니다.